친구들 반가워요. 오늘 우리가 듣게 될 예수님 이야기는 세례를 받으신 뒤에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신 내용의 이야기예요. 지난주 토요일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뒤 광야로 예수님이 가셨어요. 거기에는 예수님 말고 아무도 없었죠. 예수님은 광야에 계신 40일 동안 아무것도 안 드셨기 때문에 배가 너무너무 많이 고프셨어요. 그런데 그때 사탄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어요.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 굴러다니는 돌덩이들한테 명령을 내려서 빵이 되게 해봐. 너 40일 동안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고프잖아. 너 이 돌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말로 빵이 되게 명령해봐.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말이야. 사탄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. 하나님이 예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단다. 사람은 빵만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사는 거야. 그 이야기를 듣고 사탄이 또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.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엄청 높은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한번 뛰어내려봐. 그 얘기를 듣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말이 있지. 너는 그런 일로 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. 그리고 이제 사탄은 예수님의 마음을 속이려고 이렇게 속삭였어요. 나한테 절 한 번만 해. 그러면 내가 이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위대한 왕이 되게 해줄게. 이 세상 전부를 다 너에게 줄게. 그러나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나에게서 썩 물러가! 하나님의 말씀에 적혀 있는 것처럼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돼. 하나님 말고 다른 어떤 것도 섬겨서는 안 돼. 너에게 절할 수 없어. 저리 가! 그제서야 사탄은 입을 다물었어요. 사탄은 예수님이 정말 어떤 왕이신지를 알게 된 거죠. 예수님께서는 다른 왕들이 자기 백성의 것들을 빼앗고 자기 백성 위에서 다스리기 위해 왕이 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아픔을 알기 위해 이 땅에 고난받는 왕으로 오셨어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이야기 오늘 잘 기억하고 믿음으로 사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의 퀴즈예요. 예수님께서 광야에 나가서 40일을 굶으셨을 때 누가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했어요. 예수님을 속였어요. 과연 누구일까요? 우리 정답을 안 친구들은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세요. 우리 그럼 내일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!